사단 인사처로 올린 황금마차 사재기 보고서는 곧바로 파장을 불러왔다. 며칠 뒤 사단 조사단이 연대 몰래 GOP 순찰을 나왔다. 사재기 문제라니, 이런 보고가 왜 우리한테 직접 올라왔지? 조사단은 황금마차 문제를 확인했지만 기회가 온 김에 다른 문제들까지 파고들었다. 그 조사단 안에 내 병과 선배가 있었고 선배는 나를 보자 당황한 얼굴을 했다.
야, 네가 왜 여기서 근무하고 있냐? 미친 거 아냐? 우리한테 보고도 없이? 일단 조용히 있어. 내가 알아볼게.
다음날 연대에서 연락이 왔다. 지휘 체계 무시하고 바로 사단에 보고했다고? 개념 없는 놈 같으니. 그날 밤 연대 참모부에서 GOP 순찰을 나왔다. 참모부 상사 한 명이 다가와 신경질적으로 소리쳤다. 야, 내가 뭔데 보고 체계를 무시해? 군대가 장난이냐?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황금마차 문제는 1인당 구매 제한이라는 단순한 조치로 끝났고 나는 연대와 사단 모두에게 미운털이 단단히 박혔다. 며칠 뒤 사단 선배가 전화를 걸어왔다.
야, 알아봤는데 내 선임 상사가 부대장한테 거짓 보고 올렸다더라. 너 때문에 부대가 개판 난다고. 그래서 널 GOP로 날려버린 거야.
그제야 모든 게 이해됐다. 내가 GOP로 오게 된 건 우연이 아니라 선임 상사의 조작 보고 때문이었다.